네, 여러분 방금 이피엘 삼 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올 시즌 초반 맨유의 페이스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오늘 이 한 경기로 어, 박살이 난 느낌이에요.
그렇지. 맨유와 첼시 게임을 보면서 아마도 피엘 경기를 보셨던 분들 예측 가능하다라고 생각했던 범위가 있어.
네.
맨유가 올 시즌 뭐 사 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첼시를 개박살냈으니까 야, 이거 올라간다.
네. 네. 네.
일성. 울버햄턴 일 대일 비겼지.
네.
비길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두 팀을 가지고 일성 이름을 괜찮다라고 했을 때 크리스탈 팰리스를 잡으면 그대로 페이스 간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문제가 생겨버렸네.
네. 와, 문제도 사실 뭐 결과도 결과지만 내용이 훨씬 더 맨유 입장에서는 답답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일단 그 전반전 내내 맨유의 답답했던 경기력, 아래쪽으로 어, 사 오 일 형태로 깊숙하게 내려앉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그 어떤 창의적인 모습이라든지 키 찬스라든지 그런 뭐 활로를 찾지 못했어요. 내내 답답했어요.
음, 그렇지. 우리가 봤을 때 전반전 유효 슈팅 제로라고 봤을 때 어, 측면에서 흔들어주고 내지는 뭐 가운데 포그바가 만들어주는 플레이, 뭐 연계 동작, 뭐 삼자 패스 등등 해가지고 맨유가 잘할 수 있는 패턴 플레이 내지는 뭐 팀 플레이, 부분 전술 이런 것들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다.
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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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그러면서 갑자기 우리가 기대했던 그 마음들 완전 일순간에 다 쓰러지게 만들었던 전반 사십오 분이었어.
네. 현커미 볼 때는 전반전 내내 이 답답했던 맨유의 공격력, 경기력 어디에서부터 조금 이 원인을 찾아야 될까?
어, 축구에 있어서 뭐 기술과 뭐 체력과 뭐 많은 것들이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정신력이야. 정신력이 썩어 문드러졌어, 이 새끼. <laughs> 정신력이 아주 그냥
<laughs> 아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물어보자고.
아니, 네네.
그냥
그 중에 제일 문드러진 선수는 누군데?
포그바는 쟤 얘는 군대 갔다 와야 돼. 얘는 대한민국 육군을 경험해봐야 이게 정신을 차리지.
<laughs> 아니, <laughs> 잠시만. 네네.
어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뭐 기술적인 전술적인 뭐 감독의 뭐 이것보다도 진짜로 이거 진짜 정신 삼천교육대 한 번씩 다 갔다
어.
야,
아니 근데
와야지.
근데
이제 정신력이 떨어진다고 느꼈던 부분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어떤 플레이, 어떤 상황을 보고 그런 점을 좀 강하게 느꼈던 거야?
아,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선수들이 공을 뺏긴 이후에 포그바가 동점골을 갈 때 한 장면 딱 보여줬지.
어, 어,
다시 뺏어갖고 와가지고 팀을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이 열받아서 했던 것 같아.
음,
근데 그 모습이 계속 보여줘야 되는 거야.
음,
과거에 우리가 맨유 레전드라고 칭했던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딱 해보면은 와, 그 투지, 이 스타 플레이어면서 스타 플레이어임에도 불구하고 몸을 내던지고 막 싸우던 그 우리 투사 같은 모습들.
음, 어, 음. 음.
야, 그게 진정한 루니.
뭐 예를 들면 루니라든지 공격 진영에서 볼 뺏기면은 수비 진영 지옥 끝까지 따라가는 그런
아마
아이 그럼
모습.
칸토나 같은 경우는 이단, 이, 이, 이단 옆차기도 하잖아.
어? 에릭 칸토나 뭐
어.
팀을 위해서 뭐 좀, 좀
어.
진짜
오버했지만,
아니면 뭐 심지어 그렇게 외모가 수려했던 베컴도 사실 수비시라든지 그런 장면들을 보면 빡세게 뛰었어.
거기다가 아, 어마어마했지.
어, 빡세게 뛰었어.
거기다가 이제 퍼거슨 감독의 그 막, 어, 경기 이기고 싶어.
음, 음,
선수들이 막 경기 이기고 싶어가 난리가 나야 되는데, 야, 지금 보여주는 모습들은, 어, 프로라고 명칭하기에 이피엘의 맨유라는 팀의 그런 걸맞지 않은 행동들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축구를 꼭 기술적인 거 멋있는 것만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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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막 뛰어다니고 막 이 막 그 투쟁심 있는 모습만으로도 우리가 희열을 느낄 수 있거든. 팬들은 박수를 쳐줄 수 있고 그런 모습이 사라진 게 나는 가장 큰 문제다.
아, 아, 그렇지. 음. 그럼 정신력적으로 굉장히 조금 오늘은 아, 부족했다. 아, 맨유의 영광을 이어나가기는 부족했다고 평가를 해줬, 해줬는데 기술적인 것도 조금만 따져보겠습니다.
그치.
일단 맨유의 첫 번째 실점 상황. 골키퍼가 롱킥 하나 뿡 때렸는데 린델로프가 경합에서 지고 그대로 일 대 일 찬스가 났는데 실점을 했단 말이죠.
음,
여기에서는 일 차적으로는 경합에서 진 린델로프도 아쉬웠지만 그때 당시를 보면 린델로프와 맥과이어의 간격이 엄청 넓었거든요. 거의 뭐 지구 끝에서 끝까지 넓었는데 이 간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음, 기본적으로 이제 중앙 수비수 헤딩 경합을 하게 되면 이선으로 돌아서 돌아뛰는 그 선수의 커버는 나머지 한 명이 해야 되거든.
네. 네. 나머지 하면 풀백이라든지 옆 센터백이라든지.
골키퍼가 그렇지 골 그렇지 골키퍼는 준비를 하지만 그 뒷공간에 대한 너무 길게 왔을 때는 준비하지만 앞에 떨어지는 것들은 대비를 못 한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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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고 봤을 때는 맥과이어의 그 포지션이 상당히 좋지 못했고 그게 빌미가 돼가지고 속도에서 지고 따라갈 수가 없었잖아.
음. 네. 네.
결국 실점에 이제 그 빌미가 됐었는데 양 중앙 스토퍼의 능력치가 오히려 떨어졌던 또 커버 플레이를 못했던 뭐 부분 전술 내지는 팀워크 플레이가 뭐 형편없다고 봐야지.
네. 음. 네. 아.
이 문제를 또 뭐라고 봐야 되냐면 소통에 대한 문제도 가장 크거든.
어.
공이 땅 뛰면은 서로가 소리 지르고 세컨 볼 준비 막 하면서 이제 골키퍼도 그렇고 막 지시 들어가고.
아. 떠서 경합할 선수와 커버 들어갈 선수 이런 역할 분담이 짝.
그치. 그런 게 뭔가 리더자도 있어야 되고 리더자도 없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자고 하면 이거는 팀적으로 잘못된 거야 진짜로.
아. 예.
기본적으로 수비수들은 찌그러진다는 표현을 많이 써.
찌그러진다.
어, 한 명이 나가게 되면 한 명이 들어오고, 한 명이 일로 가면 들어가고, 이렇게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단 말이야.
아. 네네네.
한 명이 공에 가까워서 나가면 뒷사람 커버 들어오고, 이런 형태인데, 자, 여기 린델로프가 제곱을 사왔잖아.
음. 네.
그럼 맥과이어는 당연히 뒤쪽으로 와야 되는 거야. 이유가 뭐냐면, 앞쪽은 어차피 위험한 장면보다는 한 번 더 우리가 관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당연히. 네. 그렇죠.
뒤쪽은 뭐야? 바로 단독이잖아.
급한 불.
당연히, 그냥 당연하게 뒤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근데 심지어 뒤쪽으로 들어오지 않았고 평행으로 섰는데 기, 넓이까지 넓어, 넓었어.
대각선으로. 그렇지.
야, 이게 사실 최정상급의 팀에서는 나오지 않아야 되는 형태로 실점을 했고, 그래서 이제 데헤아가 좀 더 허탈해하는 것 같았어요.
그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소통도 안 되고 서로가 서로한테 많이 믿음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내용이 뭐냐면은 포그바 선수가 또 얘 얘기 또 나오네. <laughs> 포그바 선수가 중간에 상대 선수가 발을 내밀어 가지고 둘이서 언쟁을 하는 장면이 있었어. 그 장면이면은 동료 선수들이 왔고 포그바한테 위협을 가했잖아.
음.
동료 선수들이 와가지고 어, 그 선수한테 막 같이 하고 해야 돼.
음, 같이 싸우지. 어, 난리 나지. 어, 난리 나지.
동료 선수들이 딱 이런 느낌이었어. 아, 쟤는 또 왜 저래? 쟤는 또 왜 저래?
아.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음.
포그바 쟤는 좀 저러지 좀 말지.
음.
어? 같이 와서 해주자. 그거 자체가 나는 다 문제라는 거지.
음. 자, 이제 또 이거는 또 보는 사람마다 또 의견이 갈릴 수도 있는 문제고, 뭐 전문가들끼리도 좀 의견이 갈릴 수 있을 얘기니까 좀 더 이제, 어, 팩트적인 이야기, 기술적인 이야기로 돌아오자면은 후반전 마시알의 페널티킥 어필, 어, 심판이 정당한 판정을 내렸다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조금 마시알도 따질 수 있는 여지는 있었을까요?
아, 그 장면.
네네, 어깨에 잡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필할 수 있는 장면은 맞아.
네.
본인이 제일 잘하니까. 영상을 봐서 일단 어깨는 잡았지만 이 범주가 몸싸움에 어느 정도까지 허용되는 범위라면 인정되는 부분이 있어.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럴 때 주심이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허용되는 범위에서 몸싸움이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인플레이 그대로 되는 거야.
네네.
근데 한번 어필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지나치면 본인의 심리 상태가 급해지고 짜증난단 말이야.
네. 네.
여기에 말릴 수도 있어.
아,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또 마시알 선수의 어깨를 잡은 게 다른 부위도 아니고 손으로 잡은 데다가 손으로 방해를 안 했으면 마시알이 그 마지막 슈팅을 더 편안하게 가져갈 수는 있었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면 심판이 페널티킥을 불었더라도 크게 이상한 상황은 아니었다고 봐도 될까요?
어, 그래, 맞아. 장면 장면을 놓고 봤을 때 심지어는 오 점 오 대 사 점 오 대로 갈리는 게 있어.
네.
페널티킥이냐 아니냐를 놓고서도.
아, 네.
불었어도 괜찮았고 안 불었을 때는 안 불어도 괜찮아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올해 이제 피엘에도 이제 그 브이에이아르이 적용이 되면서 비디오 판독 시스템이 적용이 됐는데 그 장면을 심판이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어.
음, 음, 음.
이 잡는 장면을. 근데 브이에이아르이 적용이 되면은 이제 심판이 직접 가서 확인할 수 있죠. 그 확인까지 안 들어갔단 말이야.
아,
심판에 대한 거보다 위에 있는 분석관, 제이에 있는 분석관이 그 장면을 넘긴 것 같은데 심판이 가서 만약에 확인을 했잖아.
음, 음,
그러면 나는 피케이를 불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해.
음. 맨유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어, 완벽한 찬스에서 빠지는 상황에서 분명히 그거에 의한 이제 방해를 받고 슈팅 찬스를 놓친 게 맞아, 맞기는.
음,
고- 나는 공격수 입장이었기 때문에 나는 공격수가 완벽한 찬스에서 방해를 받았다.
음,
나는 피케이를 찍어도 무방하다라고 보는 거지.
음. 뭐 한 차례 아쉬운 찬스가 지나갔지만은 그 이후에 실제로 얻었던 피케이를 성공 못 시킨 게 또 경기의 터닝 포인트가 됐어요.
야, 근데 이게 지난번에 이제 포그바가 잡아서 못 넣었잖아. 울버햄튼 때.
네네.
그 영향이 있었던 것도 조금은 있을 것 같아. 그게 심리적인 문제인 거고. 원래 포그바가, 포그바 그때 넣었으면 이번에 또 찼다니까.
래시포드가 그러면 네. 네. 래시포드도 그러면은 이제 포그바 실패 이후에 자기 공을 되찾아온 거라 가지고 조금 부담이 됐을까요?
아니, 기대 심리는 있었지.
예.
그래서 그 부담감은 당연히 가지고 가는 건데, 그 페널티킥에서의 그 심리감은 진짜 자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확률이 높은 것은 지- 맞는 것 같아.
네. 네네.
나도 가운데 때리는 걸 더 원했었거든. 왜 그러냐면 실수의 확률은 줄이고 골키퍼는 무조건 반대쪽으로 뜬다라고 봤을 때는 확률도 훨씬 더 높다라는 얘기야.
아. 아.
나는 이런 기술적인 얘기도 아니지만 약간 이런 논리, 이런 뭔가 우리가 그러잖아.
음.
기원을 한다 그러잖아.
음.
뭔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이거 꼭 다 같이 해야 된다. 한 마음이 돼야 되고. 어, 포그바 선수가 저번 경기 때 피케를 차러 갔을 때 래시포드 선수랑 약간의 그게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 그때 래시포드가 이랬을 거야, 속으로.
음. 음.
씨, 못 넣어도 괜찮겠네. 못 넣, 아, 못 넣는 게 차라리 더 낫겠다. 그래야지 다음에 내가 차지.
음.
어.
그럴 수도 있지. 어, 뭐 아무도 모르지만, 어, 모르지만, 어.
어, 그거, 그거 속, 어, 모르, 그냥 내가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 그만큼 화합이 안 된다. 이번에는 포그바가, 야, 너도 한번 넣어봐.
음.
그게 쉽나.
아.
서로가 서로가 동료를 못 믿는 그런 불신 때문에 진짜 이런 것까지로 갈 수도 있는 거야.
음. 음.
그 형범이도 포그바하고 래시포드도 다 안 믿는 거야.
어, 서로가 서로를 안 믿는다라는, 나도 안 믿지만 그런 것에 있어서 팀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모두가 합심이 돼야 되는데
음.
음.
서로가 서로가 좋은 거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다.
음.
그게 이런 운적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맨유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구십 분의 결승골을 허용하고 진 게, 아, 역사상 이번이 딱 두 번째라고 합니다. 첫 번째, 예, 프리미어리그 이제 시대 이후니까, 아, 그 수십 년 동안 첫 번째는 앙리.
백 년 동안?
뭔가 들었을 때는 이제 납득이 되는 이름인데 그 두 번째가 오늘 크리스탈 팰리스의 아놀트 선수가 차지하게 됐고요.
음, 그렇지.
참 여러 가지 안 좋은 기록들이 쌓이고 있는 맨유인데, 어, 후반전에 이런 말도 하셨어요. 생중계를 하시면서 차라리 이럴 거면 산체스가 낫겠다. 음. 그나마 맥토미니가 제일 낫네. 이런 말들을 하셨는데 포그바 선수가 실점, 마지막 그 실점 상황에서 좀 빌미가 되었다고 생각하세요?
확실하게 별미가 됐었던 거고, 그 한 장면을 가지고 얘기할 것 같으면 괜찮은데 그 전 장면에서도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문제점이 보였었던 거야.
아, 확실하게 빌미가 됐나요? 네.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가 그 전 장면에서도 불과 일 분 전에도 그쪽에 숫자가 많이 있어가지고 반대로 전환해야 되는 플레이가 누가 봐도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어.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근데 포그바가 다시 받아가지고 주고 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서면서 그쪽으로 가져갔단 말이야.
네. 아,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세요. 이게 어, 어, 포그바가 어떤 빌미를 줬다는 거죠?
일단은 그런 거잖아. 어, 뭐 축구라는 게 경기장에서 보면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으면 반대쪽 분명히 비어 있단 말이야.
네네.
근데 그 장면에서 거기로 가다가 잘렸었어.
어, 그렇죠. 네.
크리스탈 팰리스 선수들이 수비수 여기에 보면 화면에 거의 여섯 명, 일곱 명이 포함되어 있었어.
아, 그럼 포그바는 자기의 포지션상 이 밀집 상태를 누구보다 빨리 알고 전환을 시켜주는 팀에 어울리는 상황에 어울리는 플레이를 했었어야 되는데 공을 좀 더 끄다가 잘리고 역습 맞고 경기를 내줬다.
뭐 그 끌다라는 표현이 공격 방향을 본인이 볼을 가지고 있어서 선택을 할 수 있었잖아.
네. 네네.
그 선택을 최악으로 했던 거야. 근데 그게 끊겼잖아.
아, 네.
그러면 반대쪽에 선수가 있어 없어?
공간이 있어 없어?
있죠.
그러면 오히려 이게 반대쪽에서 나왔었잖아. 자가 나오, 돌아 나오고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완전히 말렸던 거야.
네. 네네. 예.
이거를 반대로 포그바 선택권이 있었을 때 크리스탈 팰리스 하던 공격 패턴을 맨유가 가지고 왔었어야지.
음.
근데 오히려 뺏김으로써 그 빌미를 완전히 줬기 때문에 이것도 또 결승골에 대한 빌미야.
음. 네.
음.
근데 그게 제일 크다라고 봐야지.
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형님 산체스는 안 돼요.
<laughs> 아, 왜 될 수도 있지.
네.
부활할 수도 있지.
산체스가 아니잖아. 얘는 비산체스.
아. 아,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얘는 안 싸. 비싸기 때문에 안 돼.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자, 아, 참.
얘네는 빨리 팔아야 돼.
네네. 아, 맨유의 오늘 경기력은 정말 좀 분석을 하기에도 뭔가가 민망한, 아, 정말 올 시즌 최악의 경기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 경기부터 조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 이 어수선한 분위기를 경험이 적은 편인, 그리고 조금 유한 스타일로 알려진 솔샤르 감독이 얼마나 빨리 반전시킬 수 있는지 그거부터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맨유 보고 답답한, 아, 마음이 쌓이셨다면 추석 선물은 시원하게 꽁쇼핑에서 준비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야, 추석 선물 나 맨유 애들한테 선물 좀 할란다.
그렇지. 아니 근데
먹고 힘내라!
<laughs> 네.
아니 근데 원래 있잖아. 이 홍삼이라는 게 자양강장제잖아.
네. 네네.
건강 회복할 때는 제일 좋고 빨리 회복하는데 이걸 먹게 되면 힘이 나.
네네. 네. 네네. 아, 맨유 선수들이 뭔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일단 그때 여러 가족들께 선물할 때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겁니다.
네.
산체스가 칠십칠억 좀 썼으면 좋겠네.
아, 그래서 맨유 선수들이 다 나눠주는 걸로.
그쵸.
오케이.